오늘날까지 Luffy의 생물학적 어머니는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Luffy의 생모는 누구? 이것은 많은 원피스 팬들이 오랫동안 궁금해했던 질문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이 여성에 대한 정보는 여전히 매우 미스터리하다. 일. Luffy의 아버지와 할아버지는 모두 알고 있지만 Luffy의 친어머니와 할머니는 누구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이미 Luffy의 아버지가 Monkey D. Dragon이고 할아버지가 Monkey D. Garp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Luffy의 어머니나 할머니가 누구인지 아직 모릅니다. 루피도 발티고 사건 팔백이십사 장에 대한 뉴스를 읽고 나서야 아버지의 얼굴을 알았다는 점을 감안하면 어머니가 누구인지 전혀 몰랐을 것이다. 이. Luffy의 어머니 캐릭터에 대한 오다의 의견. SBS 원피스 칠십팔 회에서 누군가 오다에게 어머니가 없거나 돌아가신 원피스 캐릭터가 왜 이렇게 많은지 물었다. 그리고 오다의 대답은 모험이 아닌 엄마입니다. 그 관점은 아마도 오다가 많은 캐릭터의 모성을 설명하지 못하는 이유일 것이며 좋은 어머니상 유사프의 어머니, 센지의 어머니, 라빈의 어머니 있으면 대부분 죽습니다. 오다의 모성관에서 특이한 점은 어린 시절부터 루피를 돌보고 키워온 수양모 같은 여성 다단이 아직 살아있다는 점이다. 따라서 양어머니 벨미어가 사망한 이후로 루피는 여전히 나미보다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기적적으로 러피는 나미와 같은 사람보다 여전히 운이 좋습니다. 그의 양어머니 인벨온니는 사망했습니다. 삼. 루피 어머니에 대한 오다의 답변은 이천구 년에 출판되었습니다. 아메리컨 쇼넌 점프 이천구 년 십이월 호에서 존 아이언즈라는 남자가 Luffy의 어머니가 어떤 사람인지 물었습니다. 루피 엄마 이쁘죠? 루피가 어렸을 때 죽었나요? 그의 대답에서 오더는 당시 Luffy의 어머니가 아직 살아있다고 생각했으며 저자도 여전히 그것에 대해 많이 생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더는 Luffy의 어머니가 이야기에 등장하면 그녀는 매우 강인하고 엄격한 여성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오더는 Luffy의 어머니가 아름다운 어머니일 리가 없으며 전형적인 중년 여성의 곱슬머리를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물론 이천구 년 당시 오다의 말이었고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이다. 그 이후로 오다가 마음을 바꿨는지는 알 수 없다. 사. 루피 어머니의 비밀이 원피스에서 밝혀질까요? 지금까지 Luffy의 어머니에 대한 단서가 너무 적었는데 원피스에서 Luffy의 어머니의 비밀이 밝혀질까요? 많은 팬들은 오다에 의해 이 비밀이 밝혀지면 루피가 마침내 아버지를 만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드래곤은 아마도 그가 러피를 떠난 이유와 Luffy의 어머니에게 일어난 일을 설명할 것입니다.